잇다TV 역대급으로 흥미로운 주제인데요.
1박 2일 에로틱 워크샵이라는 게 열려요.
신세계더라고요. 차이점은 저희는 30분이 걸리지 않습니다. 거의 바로예요.
아, 그렇군요.
<laughs> 아니, 이거 너무 과한가요?
그게 제일 어렵다. <laughs>
안녕하세요. 잇다TV 진행을 맡은 위라클의 박입니다. 이번 시간엔 굉장히 중요한 문제지만 수면에 드러나지 않은 이야기를 다뤄보려고 하는데요. 오늘의 주제 바로 장애인의 성재활입니다. 오늘은 정말 특별한 분을 모셨습니다. 이분이 안 계셨다면 위라클이 없었을 겁니다. <laughs> 이범석 교수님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저는 인천에 있는 국제성모병원의 재활의학과 이범석 교수입니다.
네, 오늘의 주제 진짜 잇다TV 사상 역대급으로 흥미로운 주제인데요. 사실 우리나라에서 이거 어디 가서 대놓고 이야기하기엔 좀 어려운 주제잖아요. 교수님께서 우리나라에서 처음으로 장애인 성재활 프로그램을 만드셨다고 들었어요.
네, 대학병원에서 전공의를 하고 있었는데 이제 척수 파트를 돌면서 주로 척수 젊은 환자분들하고 많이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얘기를 신나게 잘 하고 나면 정말 희한한 일이 좀 생기는데, 대화가 쭉 가다가 30분이 딱 넘어가는 순간 그 대화의 주제가 갑자기 성 문제로 딱 바뀌어요.
어떤 일이에요?
그래서 성생활을 할 수 있을까요? 아기를 낳을 수 있나요? 이게 한두 번이 아니라 계속 반복해서 만나는 분들마다 다 똑같이 거의 비슷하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네, 안타깝게도 그 당시에는 우리나라 이제 재활의학과 수련 과정 중에 성에 대한 그런 교육들을 해주는 프로그램이 없었어요. 그래서 아는 게 없어서 답을 못했죠. 그래서 제가 그때 생각하기는 내가 나중에 전문의가 되면 어떻게 해서든지 성재활에 대해서 열심히 공부해서 우리 장애인분들에게 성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주고 교육해주고 알려드려야겠다 아주 다짐을 하고 또 다짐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성재활을 이제 시작하게 되었죠.
교수님 이야기 들으니까 저 주변에 있는 휠체어 탄 친구들과 이야기할 때 공통점도 있고요. 차이점도 있습니다. 공통점은 저희도 만나면 성적인 이야기를 한다는 것이고요. 차이점은 저희는 30분이 걸리지 않습니다. 거의 바로예요.
아, 그렇군요. <laughs> 네.
<laughs> 근데 저희들이 생각했을 때 아직까지 이 장애에 대한 성생활에 대한 정보가 많이 부족한 것 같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네, 특히 이제 한국 사회에서 장애인의 성 문제는 매우 낯설어해요. 네, 낯선 문제로 되고 있어요. 하지만 생각해 보면 인간의 3대 기본적인 욕구가 밥 먹는 거, 잠자는 거, 또 성생활 하는 거지 않습니까? 성적인 욕구는 그 인간의 자연스러운 욕구고 인권에 해당하는 거예요.
아무래도 좀 우리나라보다는 좀 해외에서 좀 더 개방적인 시선을 가지고 있을 것 같은데요. 교수님께서 직접 유럽의 여러 나라를 돌아다니시면서 장애인의 성 문제 해결이 어떻게 이루어지고 있는지 확인하고 오신 적도 있으시다면서요?
유럽에서는 그 성 문제를 굉장히 더 편안하고 자유롭게 다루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네덜란드에 갔더니 거기는 이제 장애인을 상대로 하는 섹스 돌봄이라는 그런 분들이 있어요.
네.
그래서 그분들이 하는 일은 뭐냐면 전화가 오면 그 장애인이 있는 집을 방문을 해요. 같이 대화하고 맥주도 같이 마시고 또 두 사람이 또 합의를 하면 섹스도 같이 하고 또 이제 독일에 갔더니 1박 2일 에로틱 워크샵이라는 게 열려요. 그래서 에로틱 워크샵 때는 식사하고 대화하고 프로그램도 같이 하고 원하는 사람들은 같이 섹스도 같이 하는 그런 프로그램도 있습니다.
와, 좀 확실히 좀 문화 차이가 느껴지긴 하거든요. 저는 이제 제 사심이 담긴 질문을 좀 드려야 될 것 같은데, 저와 같은 이제 미혼인 척수 장애인이라면 누구나가 다 가지고 있는 고민일 것 같아요. 하반신 마비가 와도 정상적인 성생활이 가능한가요?
네, 얼마든지 성생활이 가능하죠. 제가 만난 많은 척수장애인들이 장애를 입은 후에도 장애를 입기 전과 같이 마찬가지로 여자친구와 연애하고 만나고 또 결혼도 하고 자녀를 가진 경우가 많습니다. 그리고 또 발기의 문제나 임신의 문제는 또 의학적으로 도움을 받으면 또 가능해집니다.
그럼 만약에 반대로 파트너가 있는 장애인의 경우 보통 어떤 고민을 가지고 있나요?
네, 이제 결혼한 부부 사이에서 부부로 생활을 하다가 아, 나 때문에 우리 부부가 성생활을 못하고 우리 남편이나 아내가 너무 힘들겠다. 그럼 너무 미안한 마음이 들죠. 배우자 또한 나는 내가 성생활을 좀 하고 싶은데 저렇게 심하게 다쳐가지고 고생하고 있는데 내가 내 욕심 차리려고 성생활을 해? 그러면서 참는 거예요. 그러니까 서로 끙끙 앓으면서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고 당황해하는 그런 경우가 많습니다. 여러분 다 아시다시피 경추를 다치면 이제 사지마비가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사지마비가 된 중년 여성분이 있었어요. 근데 그분의 남편은 큰 회사의 임원이었고 굉장한 젠틀맨이었어요. 그래서 그 아내가 척추 수술하고 재활치료를 받는 과정에 남편이 회사에서 휴직계를 딱 내고 직접 환자를 돌보는 거였어요. 그래서 식사해주고 옷 입혀주고 소변 대변 처리까지 다 하고 간병을 혼자 다 맡아서 했죠. 근데 어느 날 막상 그 당사자인 아내분이 회진 시간에 남편 때문에 속상해 죽겠어요. 그러면 깜짝 놀랐죠. 아니, 그렇게 훌륭한 남편이 어떻게 그런 남편 때문에 속상할 수가 있겠나, 그런 거죠. 그래서 얘기를 들어봤더니 다치고 나서 1년이 지났는데 아직 한 번도 나에게 성적인 요구를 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부인은 너무 걱정이 되는 거죠. 내가 사랑하는 아내였던 나의 모습이 내 안에 지금 남아있나? 하면서 눈물을 글썽이는 거예요. 그래서 그 이야기를 듣고 남편을 설득해서 이제 병원에 있는 사랑의 쉼터에 다녀오라고 했어요.
사랑의 쉼터요? 이 병원에 사랑의 쉼터라는 게 있나요?
아, 네. 당시 제가 있던 병원에 이런 성적인 생활을 한번 경험할 수 있는 실습실 같은 게 좀 필요했어요. 그래가지고 기숙사 하나를 방을 아주 예쁘게 바꿔가지고 모텔처럼 사랑의 쉼터라고 부르고 가서 하룻밤을 자고 오는 프로그램을 거기서 했습니다. 그런데 이제 그 주말에 그 사랑의 쉼터에 그 부인하고 남편이 갔다가 왔어요. 갔다 오고 나서 아내가 저에게 이런 말을 하는 거예요. 다치고 나서 1년 만에 처음으로 옷을 벗고 남편과 살을 맞대고 같이 지냈어요. 그리고 나서 둘이 누워서 천장을 이렇게 바라보고 있는데 저 천장 위에서 갑자기 행복이 쫙 내려오면서 내 가슴을 탁 치고 가는 거였어요. 그게 섹스를 했더니 성적 흥분이 돼서 오르가즘을 느꼈어요. 뭐 그런 차원일까요? 그런 거는 아니었을 겁니다. 그래서 남편과 부부 사이의 관계가 다시 회복된 것, 내가 남편에게 사랑스러운 아내의 자리에 다시 오른 것, 그것이 더 중요했겠죠. 제가 이런 말을 꼭 해요. 재활병원에서 받는 수많은 치료 중 물리치료, 작업치료, 약물치료 뭐 이런 거 다 포함해서 제일 효과가 좋은 것이 바로 성재활 치료다, 이렇게 얘기를 하죠.
저도 사실 처음에 병원에 입원했을 때 이제 보호자, 저희 부모님 안 계실 때 이제 밤에 레지던트 분이 이제 회진을 오셔서 제가 몰래 이렇게 여쭤본 적이 있거든요. 저 앞으로 할 수 있는 건가요? <laughs> 근데 진짜 이 발기 여부가 실제로 치료 과정에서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는 것 같아요.
예. 그렇죠. 이게 발기 능력이라는 거는 우리 남성들에게 있어서는 자존감하고 이렇게 연결이 돼 있는 것 같아요. 그런데 이제 그 척수 손상 환자들에게 있어서 특히 발기 문제가 가장 좀 어려움이 있어요. 그래서 이제 척수 손상 환자분들이 이제 네 분이 계시다. 그러면 4명 중에 발기가 아무 문제 없이 잘 되는 분은 이제 한 분 정도예요. 그 사정의 문제에 있어서도 한 20%만 이렇게 사정이 가능해요. 그러다 보니까 성생활을 하면서 자연스럽게 자녀를 임신하고 가질 수 있는 확률이 이제 10% 미만이 되죠. 하지만 요즘은 약이 굉장히 많이 발전을 해서 이렇게 발기를 도와주는 발기 유발제, 먹는 약도 있고요. 먹는 약 갖고 안 되면 주사약도 있고, 또 주사약 갖고 안 되면 이제 수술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음, 그렇다면 교수님, 반대로 여성 척수장애인의 경우에는 어떤 고민을 가지고 있나요?
여성 척수 장애인의 경우는 100% 삽입에 의한 성교가 아무 문제가 없습니다. 주의해야 될 것은 성기 부분에 감각이 없는 척수 장애인들의 경우는 피스톤 운동을 하면서 거기 상처가 좀 생기기도 하고 좀 출혈이 좀 될 수도 있어요. 의료용 윤활 젤리도 있는데 그런 윤활 젤리를 미리 잘 발라서 부드럽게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성생활을 하면 됩니다. 또 다른 하나의 고민은 이제 임신에 대한 건데요. 임신이 비장애인과 거의 비슷한 비율로 임신이 가능합니다. 한 88% 정도 되는 그런 여성이, 척수장애인 여성이 임신에 성공했다는 연구 결과가 있어요.
몰랐던 새로운 정보를 알게 되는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정말 실질적인 질문을 드릴 시간이 온 것 같습니다. 척수장애인에게 추천하는 체위 어떤 게 있을까요?
네. 척수장애인에게 추천하는 체위는 만약에 여성 척수장애인이다 그러면 남성 상위 체위를 하면 그 문제가 쉽게 해결이 되겠죠. 근데 만약에 남성이 척수장애인인 경우는 여성 상위 체위를 하면 됩니다. 그리고 경우에 따라서는 휠체어에 남성 척수장애인이 앉고 그 위에 여성이 이렇게 올라타서 걸쳐 앉는 그런 자세를 이용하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성교 중에 피치 못할 사고가 발생하는 경우도 있다고 하더라고요.
피치 못할 사고라는 거는 이제 소변이나 대변에 실수를 하는 걸 아마 의미하는 걸 텐데요. 이런 요실금이나 변실금을 줄이기 위한 그런 몇 가지 방법이 있는데요. 처음에는 이제 성행위를 하기 전에 2시간 전부터는 이제 수분 섭취를, 물을 안 마시는 거죠. 그리고 만약에 대변이나 소변이 차 있으면 미리 이제 비우고 성생활을 하게 되고요. 그래도 이제 원치 않게 이제 실금이 좀 생겼다 그러면은 그 배우자가 중요하죠. 이제 배우자가 아무렇지도 않은 듯 싹 깨끗하게 싹 하고 우리 다시 할까? 이제 이런 식으로 하면 되겠죠. 네.
마지막으로 우리 장애인들의 행복한 성생활을 위해서 조언해 주실 내용이 있으실까요?
네, 제가 장애인 성재활 교육을 할 때마다 항상 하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네 가지인데요. 첫 번째는 포기하지 말라는 겁니다. 장애로 성생활을 포기할 일이 전혀 없어요. 포기하지 마세요. 두 번째로는 자기 자신을 사랑하는 거예요. 자신을 사랑하고 장애를 받아들이는 거를 우리가 장애 수용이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장애를 입은 자기 자신의 모습을 있는 그대로 그냥 사랑하는 것, 그게 중요합니다. 그리고 그 성생활 장면에 있어서는 장애가 있는 분보다 배우자가 더 적극적으로 노력을 해야 돼요.
성생활을 다시 시작하는 것이 장애인에게 신체적으로나 정신적인 건강에 큰 치료 효과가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배우자가 오히려 더 적극적으로 노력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마지막으로는 삽입 성교만이 성생활의 전부가 아니라는 것을 기억하는 거예요. 따뜻하게 포옹만 해주는 것만으로도 굉장히 좋은 성생활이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우리가 다 마음을 열고 적극적인 성생활을 다시 하겠다, 그런 다짐을 가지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유익한 정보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저희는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장애인분들에게 도움이 되는 잇다TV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려요.
부탁드려요.